아우, 코니, 너 또 아빠 왜 물었어 또? 아빠 또 왜 물었어 너? 응? 아, 도대체 왜 물은 거야? 왜 물었어? 응? 맨날 혼나면서 왜 물었어 또? 응? 혼나는 게 좋아? 응? 혼나는 게 좋나? 야, 코니, 혼나는 게 좋아? 응? 아니, 왜 물었냐고 그러니까. 응? 도대체 또 어디가 또? 또 어디가? 또 어디 가냐고? 거기 왜 들어가? 나와, 이 지켜! 나오라고! 야, 코니 나와. 나와. 코니 나와. 맛있는 거 안 먹어? 맛있는 거 안 먹어? 맛있는 거. 먹을 거야? 그래. 맛있는 거 먹어. 맛있는 거 먹어, 그래. 응. 세상 들어가서 먹어. 아, 왜 또 형한테 가서 또. 응? 그랬어? 형하고 놀 거야? 아, 진짜. 이제 앞으로 아빠 보면 안 돼. 알았나? 알았어, 몰랐어? 코니, 대답을 해야지. 앞으로 또 아빠 보이면 안 돼. 알았나? 알았나, 몰랐나? 응, 그래, 앞으로 이제 아빠 보지 마. 새끼, 아니, 꼬통 새끼. 꼬통. 꼬통, 꼬통.